러셀 커크의 지적인 사람들을 위한 보수주의 안내서라는 책을 보면 일부터 십일까지인가 앞에 초반에 보수주의 원칙이 나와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보수주의자는 뭐냐면 안 바꿔도 되면 굳이 안 바꾼다. 이게 보수주의 원칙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 보수주의는 그러면 절대 안 바꿔 이게 아니고 개혁을 하되 천천히 하는 거예요. 검증도 해보고. 왜? 역사를 존중하니까. 제가 이걸 웃기게 뭐라고 표현했죠? 여러분 기억 남게? 아담부터 왔던 하나님적 인사이트는 엄마 아빠의 잔소리로 녹아져 있다. 그래서 뇌과학적으로나 생물학적으로나 우리는 주변이 깨끗해야 병리학적으로 우리가 세균에 감염될 가능성이 낮잖아요. 그게 어떻게 구현이 되는 겁니까? 방청소의 인연아 뭐 이렇게 재밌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들이 보수주의에서는 소중하게 여기는 거다. 근데 좌파는 다 잘라버리고 이 모든 건 기독교계의 유리 감옥이고 우리가 원하는 유토피아는 완전한 해방이야. 이게 약을 파는 거다. 신학적으로 마르크스주의는 이단이다. 왜? 예수 없는 샬롬이 올 거야. 예수 없는 새 예루살렘이 도래. 이게 약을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파들은 없는 세상을 도래할 거야 라고 말을 하니까 어떻게 구현이 됩니까? 좌파들은 우리가 구현하려고 하는 사회주의는 아직 등장하지 않았어 라는 핑계로 계속 약을 판다. 야, 베네수엘라 봐봐. 이거 망하잖아. 아니 아니 우리가 말하는 사회주의는 베네수엘라 모델이 아니야. 야, 중국 봐봐. 우리가 말하는 사회주의는 중국이 아니야. 북한 봐봐. 우리가 말하는 사회주의는 북한이 아니야. 이러면서 계속 자기들이 원했던 것들은 아직 구현이 안 됐다라고 하면서 미래를 파는 것이다. 그래서 얘네들을 아주 고상하게 표현하는 게 뭐다? 좌파를 이상주의자다. 그리고 보수는 현실주의자. 뭐 이런 식으로.